반말로 인사해요? 아니죠. 시작은 반말로야? 안녕. 나는 우원재라고 합니다. 하, 해, 해. 오늘 마리끌레르 화보를 찍었는데 그랬어. 나는 그 리얼리티라는 노래에 좀 빠졌어. 드림 엄청 많이 들었어. 나는 스위스. 가족들이랑 있을 때? 아니면 할 일을 마치고 고양이들이랑 있을 때. 근데 사실 아직은 쉬는 시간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. <laughs> 나는 열심히 살아. 사실 일상을 열심히 못 사는 게 참 고민이긴 한데, 어, 일과 일상을 구분할 줄 잘 모르는 것 같아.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하고 사는 것 같아. 우리 조카 레아한테 선물해줬어. 옷들이랑 그다음에 인형이랑 장난감 이렇게 해줬는데, 아 진짜 이러, 이러, 이러려고 돈을 버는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행복했어. 눈물이 잘 없는 편이라 아마 몇 달 된 것 같아. 내가 앨범 준비를 하느라 엄청 이제 무-, 무리를 했었는데 그때 한번 독감처럼 엄청 크게 아팠어. 한 한 달 전인가 삼 주 전에. 내가 웬만해서는 진짜 말을 안 하는데 혼자 집에서 아프게 있는 게 너무 힘들어서 엄마, 경주에 있는 엄마를 불렀어. 근데 엄마는 반걸음에 맞고 그때 어, 나는 그랬던 것 같아. 오 년 전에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잘하고 있으니까 아, 너무 애쓰지 말라고 하고 싶고, 오 년 후에 나한테는 음, 후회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. 이천이십삼 년의 작은 목표라고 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운동도 매일 가고 내 일상을 좀 잘 챙겼으면 좋겠어. 내가 큰 목표는 내가 여러 의미로 더 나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. 이렇게 반말로 퀵터뷰를 하게 됐는데 마리끌레르 일 호로에 내가 나오게 됐어. 많이 많이 봐주고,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다들 새 시작 잘 했으면 좋겠고, 어, 나도 이천이십삼 년에 더 나은 모습으로 더 나은 활동을 할게. 그러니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길 바래. 안녕. <laughs> 맞나?